익명을 가장한 것들이 또 염병들을 합니다. 이재명의 사법사냥이 일상화됐으니까 여기에 대해서 나가야 되는데 당내에서는 부결 뒤에 결단해야 된다고. 그러니까 당대표 사퇴하라는 거예요. 야, 나 진짜. 이재명 당대표가 검찰의 구속영장 내용을 조목조목 반박하고 사법사냥이 일상화됐다 했는데, 하지만 당내에서는 이 대표의 결단이 필요하다는 목소리도 나오고 있다. 누구? 딱 하나 지금까지 대놓고 표현했던 건 서른조차도 체포동의안하면 안 된다는데 조응천이 이런 얘기하죠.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조응천이 이번에는 부결을 시키되 대표가 모종의 결단을 해야 되는 거 아니냐. 염병하죠. 사람이 자기 동기는 좀 만만해 보입니다. 방탄공세에 부담이 될 수밖에 없다고. 전국에 부담스러워서 우리 똑똑히 기억합니다. 이십일 대 국회는 생각보다 힘이 없었습니다. 왜? 국회를 시작하고 이 년간 이낙연이 당대표를 하면서 무조건 독자적으로 운영하게 되면 부담이 된다. 그래서 협치를 해야 된다. 우리가 압도적으로 많은데 열여덟 개 모두 다 상임위원회 가져라! 라고 지금 현재 원내대표하고 있는 주호영이 그렇게 얘기를 했더니 오케이, 미국을 봐도 정치를 잘하고 있는 분들 미국 보시면 아시겠지만 상임위원회가 있으면 민주당이 한 석이라도 많으면 그 상임위원장은 모두 다 그 당이 갔습니다. 밤낮 뻑하면 일본 미국 끌어다 대면서 왜 그런 거는 얘기를 안 해? 한 석이라도 많으면 그 당이 정치를 해나갈 수 있게 협조하는 게 기본적인 민주주의였습니다. 근데 전반기를 그렇게 협치한다면서 국회 문 여는데도 몇 달씩 걸리고 기껏 만들고 박병석 의장 같은 사람이 난리쳐갖고 엉망을 만들고 그러고 있었어요. 근데 이제 와서 협치를 해야 되고 역풍 무서워서 못하겠다고 얘기하고 있는 조응천. 역풍이 아니라 진짜 꺼져야 될 사람이 누군지를 보여주는 구체적인 사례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조응천 꺼져! 제발 좀 닥쳐! 아이고 아주 미치겠어요. 말하는 거 보면 왜 저러고 사나 싶은 사람들이 있는 거죠.